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36편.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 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라는 1절의 표현은 내 마음 가운데 악인의 죄에 대한 말씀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내 마음 속에 악인에게서 나오는 죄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말씀이 있다는 뜻입니다. 죄의 정체는 무엇인가? 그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은 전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거침없이 악을 행하며 악에 대한 심판도 개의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사무칠 만큼 크지만 또한 하나님의 의도 산들과 같고 하나님의 심판도 큰 바다와 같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죄악을 행하는 자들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이 넘어지면 다시 일어날 수 없게 하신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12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36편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의인지 깨닫게 되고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생명력 있는 말씀으로 있는지 살펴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분별할 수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있다면 그 두려움을 붙잡고 우리를 경건한 삶으로 살아가도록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품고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